네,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?
네, 그 수원 영통구 이동에 있는 그 웰빙타운로 한양 수자인 아파트 30평형을 보유하고 있어요.
네. 네네.
그래서 그거가 이제 분양을 받아서 지금 살다 7년 살다가 좀 전세를 주고 나왔는데 재고 이제 보유를 해야 될지 그거 하나 하고요.
네네. 네. 아. 네네.
그 장안구 송죽동에 그 대성 아파트가 있습니다.
네.
21평형인데 그게 애들 명으로 좀 구입을 해줄까 해서 그게 좀 향후 투자 가치가 있나 해서 한번 그런 자문을 받기 위해서 좀 <laughs> 지금 어렵게 전화를 드렸네요.
네. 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 대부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
아유, 그럼요.
네. 그럼 정확한 또 이렇게 <laughs> 진단을 위해서 우리 전문가님 바꿔드릴게요.
<laughs> 우리 아, 예.
네.
반갑습니다.
수고하시고요. 네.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아유, 송 대표님, 수고 많으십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<laughs> 아니요, 네.
지금 광교의 아파트를 사가지고 계시는데 하나 더 투자해 보실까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네. 예, 그렇습니다.
네네.
네.
광교 아파트 사가지고 가지고 계신 동안 꾸준히 올라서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
네. 네. 아니, 근데 조금 좀, 여기 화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요.
네. 예, 예.
<laughs> 그 분양 당시에는 그쪽이 제일 그 입지가 좋은 조건이라 생각해서 분양을 받았는데, 가격이 저 광교 중앙로 쪽보다는 많이 안 오르네요, 여기가.
화가 나는 부분이 있다고요? 예, 예. 네네네. 그렇죠.
<laughs> 네, 같은 평형인데도 한 5억 차이가 좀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<laughs> 네네. 맞습니다. 자, 이렇게.
그래서 이걸 더 갖고 있어야 될지 아니면 뭐, 팔아야 될지 <laughs> 걱정이 좀 돼가지고. <laughs>
네네네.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. 광교가 과거에 광교 저수지 하나 빼고요. 신대 호수 빼고 별 볼 게 없었어요.
네네.
그런데 이렇게 많이 좋아질 거라고 일반적으로 판단하신 분들 굉장히 적고요.
네네.
그 다음에 지금 광교 안쪽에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우리 시청자님이 갖고 계신 아파트는 상대적으로 좀 덜 올랐다 이렇게 서운함이 있으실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네네네, 맞습니다.
지금 신분당선이 광교역에서 출발해서 또 앞으로 더 나갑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면은 역의 끝점에 있는 그 지역의 아파트들이 상대적으로 좀 덜 올라요. 그러니까 그렇죠.
아, 역 그쪽이요. 아, 네네.
역의 그 기차역의 맨 끝점. 네, 조금 덜 오르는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.
아, 네네네.
그런데 이제 끝점이 아니라 추가 연장돼서 들어가니까 중간으로 들어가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죠. 그리고 광교가 올랐다 올랐다고 하지만 실제로 아직까지 덜 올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.
그렇죠.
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가지고 계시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실제로 중간 가격대 기준으로 잡으면 약 2천만 원 초중반까지 이렇게 올라간 이런 추세입니다. 그래서 2022년도 정도 가게 되면 2000 중반대를 넘어서야 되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도 꾸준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기존 아파트를 꼭 더 보유하셨으면 좋겠고요.
네.
아까 뭐 추가적으로 뭐 어디 매수하신다고 하신 게가
네.
송죽동에 있는 대성 아파트라고 하셨는가요?
네네.
네네네, 맞습니다. 네, 저 장안구청 그 사거리에 있는 아파트거든요.
네. 네네네네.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세대 자체가 굉장히 좀 작은 세대. 그죠?
네네네.
예, 굉장히 작은 세대고, 동개념으로 제가 언뜻 보기에는 여기가 두세 동 정도 되는 구조. 그리고 이 아파트가 지어진 구조로 보면은 이미 30년차를 훌쩍 넘긴 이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.
네네.
지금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. 여기는 1번 국도 주변으로 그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이 지금 장안구에 있는 아파트들은 지금 굉장히 다 오래되어 있다.
아.
즉 재건축 재개발 시장으로 지금 들어가기 바로 다 직전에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, 그래서 형님 먼저 아우 명저 이렇게 양보를 하고 있는 이런 추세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기 때문에 지금 광교에 있는 아파트 앞으로도 조금 더 보유 이렇게 정리해드리고요.
그럼요. 네. 네.
지금 송죽동 쪽에 아파트 만약에 매수하신다면 전혀 손해가 없다. 지금 하나 더 보유하셔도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고, 저희가 이렇게 방송에서 이런 지역은 괜찮습니다 하는 지역들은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.
그렇죠.
이유인즉슨 교통호재도 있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쪽 장안구뿐만이 아니라 그 밑쪽에 팔달구도 이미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작년부터 움직였어요. 그래서 올해도 움직이고 또 내년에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?
네네.
그래서 대선 또 가도에 맞춰서 대선 이후에도 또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함께 계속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장안구청 그 주변 앞 뒤로 오래된 아파트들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추가 매수 좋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